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서 지난 이십사일 있었던 한동훈 전 대표 지지자들의 제명 징계 철회 요구 집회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성훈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이십육일 최고위원회 종료 후 기자들과 만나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부 한동훈 지지 세력들의 집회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다고 말했는데요. 박 수석 대변인은 최고위원들 사이에서 당의 기강을 해치는 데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다며 이어 일부 인사가 연단에 올라가 과격한 발언을 쏟아낸 데 대한 우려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후 한동훈 전 대표의 지지자들은 서울 영등포구 국회의사당역 근처와 국민의힘 중앙당사 앞에서 집회를 열었는데요. 이들은 집회에서 한동훈 제명 철회하라, 국민의힘 해산하라, 극우정당 반대한다고 적힌 피켓을 들고 한동훈 우리가 지킨다, 한동훈을 내친다면 국민의힘 지도부는 각오해라 라고 구호를 외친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 전 대표는 집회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이날 오후 한 컷을 통해 가짜 보수들이 진짜 보수 내쫓고 보수와 대한민국 망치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추운 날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한편 이십육일 최고위에서는 한 전 대표에 대한 윤리위의 제명 징계안은 다뤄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장동혁 대표가 회복 치료를 마치고 당무에 복귀한 후에 한 전 대표에 대한 제명안이 최고위에서 다뤄질 전망입니다.